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TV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할 내용은 경남 창원에 있는 아파트 미분양 현황을 17년 10월 말 기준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품부동산 TV에서는 경남 지역에 있는 모든 아파트들을 또 소개를 해드리고 또 거기에 따른 매매 시세, 전세 시세, 그리고 지역 정보, 부동산 정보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할 텐데요. 여기에 덧붙여서 부산 지역, 울산 지역 등 부산, 울산, 경남을 총망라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을 방송으로 만나 뵙도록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먼저 창원 아파트 미분양 현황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요. 잘 보이시나요? 네. 창원시의 미분양 공동주택 현황입니다. 17년 10월 말 기준 데이터가 되겠고요. 일단은 이제 창원 같은 경우는 의창 성산구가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마산 해원 합포구 이렇게 또 한 덩어리, 진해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창원시는 총 5개 구로 돼 있는데 의창 성산, 마산 해원, 마산 합포, 진해 이렇게 묶어서 데이터가 취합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의창 성산구에 보시면 제일 많은 미분양이 지금 남아있는 곳은 북면 감계리 쪽에 보시면 감계 덕산안의 에코 2차가 아직 528세대가 남아있습니다. 아직 많은 세대들이 미분양 가구 수가 남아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무동 코아루 쪽에도 94세대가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중동 유니시티 4단지, 3단지 이렇게 각각 20, 12 이렇게 남아있고요. 그리고 팔용동의 그 현대 힐스테이트 아티움시티가 총 13개 세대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총 684세대가 남아 있고요. 마산 해원 합포구로 가보시면 문제가 좀 많았죠. 오룡 부영 아파트 전체 세대가 계약 해지가 되고 해서 총 4298세대 그대로 남아있는 데이터로 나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가 남은 걸로 보이고요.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석정동의 다음 아파트가 48세대, 그리고 동아 위드필하임 아파트가 양덕동에 있는 게 21세대, 총 4371세대에 있습니다만 요 부영 아파트 숫자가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 감안하시고요. 진해구로 가면요, 남문지구가 조금 남아 있습니다. 남문 하우스디가 178세대, 그리고 시티프라디움 2차가 83, 그리고 시티프라디움이 71, 총 이렇게 해서 총 332세대 남아 있습니다. 창원시 관내 미분양 아파트 현황을 보면 총 누적의 5387세대인데 여기 데이터에는 월영 부영 아파트 세대의 숫자가 가만히 돼 있다라는 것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어느 정도 적게 남은 데도 남아있지만 아직 많은 세대가 남아있는 것도 좀 눈에 띄긴 합니다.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계속해서 저희가 요 데이터들은 추적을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데이터는 여기까지 정리를 해드렸고요. 저희 발품부동산 TV에서는 여러분들께 경남 지역 그리고 울산, 부산, 부울경 해서 계속해서 아파트 단지 소개와 그다음에 매매, 전세 시세들을 계속 추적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역 부동산 정보들까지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네이버 채널, 방송 TV 채널과 그다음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발품 부동산의 부동산 이야기라는 현재 네이버 채널을 또 운영 중에 있습니다. 곧 뭐 발품부동산 TV로 이름을 바꾸게 될 것 같은데요. 검색하시면 연관 검색어로 이렇게 해서 자동 생성으로 나오기 때문에 검색하시기는 수월하실 겁니다. 그리고 밑에 홈페이지 주소 나오죠. 홈페이지 주소 이대로 치셔도 나옵니다. 카페로 연결이 되니까 충분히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실 만한 정보들을 많이 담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정보 있으시면 또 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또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상 발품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